화장을 하기 전에 기초, 베이직 피부를 잘 살릴 수 있는 노하우를 좀 나눌 생각이고, 수없이 많은 피부과를 다니고 수없이 많은, 수없이 많은, 수없이 좋은 브랜드의 기초 화장품을 많이 써본 결과 이건 정말 좋다. 친숙하고 아주 친근하게 다가가서 낱낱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에센스. 음.
If your lips are moving, if your lips are moving, I know you're lying, 'cause your lips are moving. Tell me, do you think I'm dumb?
일단 깨끗하게 닦아주고, 목도 절대 절대 주름에게 지지 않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음 에센스! 에센스를 여기다 이렇게 떨어뜨리고, 이게 뭐냐면 비타민 가루예요. 섞어서 발라줘요. 비타민을 직접 피부에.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수진 언니 있잖아요. 수진 언니의 남편이 되실 배용준 오빠께서 선물해줬어요. 아, 건조해서 좀 따갑다. 이렇게 따갑고 피부가 예민할 때 이거 알로에 팩이거든요. 진짜 듬뿍 바르고 자요. 중요한 건 잘 상할 수가 있으니까 오픈을 언제 했는지 꼭 써놓거든요. 이 팩은. 그러니까 저는 이거 삼월 달에 오픈했었어요. 지금 벌써 칠월이니까 사 개월 지났네요. 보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이니까 아직 조금 남았어요. 짠. 제가 평소에 쓰는 크림이에요. 이거는 손에 따뜻한 열기로 크림을 녹여주는 거예요. 녹여줘서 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르는 방법이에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 사용해도 소용없더라고요. 피아노 치듯이 이렇게. 페스츄리! 내 얼굴이 페스츄리다 라고 생각하면서 페스츄리에 보면은 한 겹 위에 또 크림 있고 한 겹 위에 또 있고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미스트를 계속 뿌려주는 거예요. 어, 좀 트러블이 날 것 같다 싶으면 스팟 제품이에요. 욕이 났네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 굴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나서 바르면 안 돼요. 날 것 같다 싶으면 그때 발라주면 좋아요.
여기를 풀어주는 거예요. 데콜테. 이 부분을 풀어줘야지만 길고 예쁜 목이 될 수 있대요. 이건 뭐냐면요. 이건 지금 이거 자체만으로도 차가워요. 여기서 계속 냉기가 나오거든요. 붓기를 아침에 일찍 제거할 수 있는 거예요. 짜잔! 예쁘게 생긴 하트 같죠? 턱 라인 쪽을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어서 일단 혈액순환이 잘 되고 뭉쳐있던 근육을 풀어주기 때문에 얼굴형도 예뻐지고 또 얼굴 톤도 좋아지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 그럼 나머지로 이렇게 흡수시켜줘요. 에센스를 밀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크림이에요. 뭐냐면 호주에서 파는 크림인데 이게 약간 한국의 호랑이 크림 같은 거예요. 거의 다 써가지고 이제 뭐 나오지도 않아요. 자기 전에 저는 듬뿍 발라요. 눈가가 지금 좀 건조하니까 이렇게 다 발랐어요. 끝!
Bump it, bump it like that.